이번 시간에는 감정노동 종사자의 건강보호를 위한 기본사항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감정노동 종사자의 건강보호를 위해 필요한 기본사항으로는 경영방침 수립 및 발표, 우리 회사의 고객응대 근로 현황 파악하기, 감정노동 종사자를 보호할 수 있는 직장 문화 조성, 고객과의 갈등 시 대처할 수 있는 재량권 부여, 사업장 내 고충 처리를 위한 건의제도, 휴게시설 설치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감정노동 종사자 건강보호에 필요한 기본사항 첫 번째는 경영방침 수립 및 발표입니다. 가장 중요한 점은 사업주가 감정노동 종사자의 정신적, 신체적 건강보호의 필요성을 인식하고 이에 적극적으로 관심을 가지는 것입니다. 사업주는 고객에게 친절하게 대해야 하지만 감정노동 종사자의 보호 또한 매우 중요하다는 점을 인식해야 합니다. 특히 근로자의 직무 스트레스 관리 등 건강보호를 회사의 운영 방침으로 설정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경영방침 수립 및 발표를 위한 구체적인 수행 방법을 말씀드리면 회사가 감정노동 종사자의 직무 스트레스 관리에 관심을 가지고 회사 운영 방침에 근로자의 건강보호에 대한 사항을 명시하여 모든 근로자가 알 수 있도록 공지해야 합니다. 이와 관련한 사항은 실제로 일을 하는 감정노동 종사자와 함께 논의하여 구조를 만들면 더욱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관련 예산과 프로그램을 마련하여 직무 스트레스를 미리 예방하거나 관리할 수 있도록 합니다. 감정노동 종사자 보호의 두 번째는 우리 회사의 고객응대 근로 현황을 파악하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고객응대 업무의 유형, 고객의 유형, 근로자의 건강 문제 등에 대한 기초적인 현황을 파악하여 건강보호 방안을 마련해야 합니다. 감정노동 종사자 보호의 세 번째는 감정노동 종사자를 보호할 수 있는 직장 문화를 조성하는 것입니다. 근로자가 고객으로부터 부당한 대우를 받고 이를 회사에 알렸음에도 회사의 도움을 받지 못하고 오히려 고객에게 사과하라는 지시를 받거나 인사상 불이익을 받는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감정노동 종사자를 보호할 수 있는 직장 문화를 조성하기 위해서는 구체적으로 다음과 같은 조치가 필요합니다. 첫째, 근로자에게 불이익 처분을 금지합니다. 문제 행동 고객을 매뉴얼에 따라 상대한 근로자에게 해고, 징계 등의 불이익 처분을 하지 않습니다. 문제 행동 고객에 대해 조치 의견을 제시한 경우에도 어떠한 불이익 처분도 하지 않고 보호할 것임을 고객 응대 업무 매뉴얼에 명시합니다. 둘째, 직장 내 지원 체계를 마련합니다. 문제 발생 시 주변 동료의 지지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감정노동 종사자에게 적절한 조치가 취해질 것이라는 믿음을 심어주어야 합니다. 이를 위해 문제 해결과 지원을 위한 직장 내 제도와 절차를 마련합니다. 셋째, 의사소통이 원활한 직장 분위기를 조성합니다. 근로자가 힘들 때 비밀이 보장된 상태로 이야기할 수 있는 의사소통 창구를 마련합니다. 또한 담당자의 권한 밖의 상황이나 문제 발생 시 이에 대응할 수 있는 관리자로 신속하게 담당자를 교체하는 체계를 마련합니다. 넷째, 감정노동 종사자의 업무 수행 태도 등에 대해 인권을 침해할 수 있는 부적절한 모니터링을 자제합니다. 다섯째, 고객 응대 업무로 인한 감정 손상 등을 예방하기 위해 휴게 시간, 업무량 등을 파악하여 직장 환경을 조정합니다. 아울러 근로자의 심리적 스트레스를 줄이기 위한 프로그램을 마련하고 지원을 검토합니다. 고객 응대자 보호의 네 번째는 고객과의 갈등 시 대처할 수 있는 재량권을 부여하는 것입니다. 문제 행동을 보이는 고객의 비이성적인 행위에 대해 권한이 없는 담당자가 개인적인 차원에서 방어를 하는 것은 한계가 있습니다. 현장에서 발생하는 문제에 대해 즉각적으로 대응하거나 처리할 수 있도록 업무 담당자에게 권한을 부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 사례는 근로자 건강 증진 활동 우수 사례 중 하나로 호텔에서의 관리 대응 예시입니다. 이를 참고하면 체계를 갖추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고객 응대자 건강보호의 다섯 번째는 사업장 내 고충 처리를 위한 건의 제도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고충 처리 상담사를 배치하는 것이 좋지만 전담 상담사를 둘 수 없는 경우라면 관리자 중 한 명이 상담 업무를 수행하여 의사소통 창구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합니다.
고객 응대자 건강보호의 마지막은 휴게시설을 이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근로자들의 정신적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신체적 피로를 경감할 수 있도록 휴게 시간을 제공하며 이를 위한 휴게시설을 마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감정노동 종사자 건강보호에 필요한 기본사항 여섯 가지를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